You. California dreaming about.
이번 패키지는 이제 플래티넘 패키지 2장이랑 EP 플래티넘 패키지죠. 맞죠? EP 플래티넘 패키지 맞죠? 요거. 그래서 3장, EP가 3장이고 그냥 플래티넘 패키지가 2장입니다. 그래서 우리 호갱이가 돈을 먼저 까놨다고 해가지고 25억은 이렇게 계산해놨습니다. 그러면 요거 한번, 요거 모두 개봉 갈게요. 이니에스타. 오늘 메시 진짜 많이 뜬다, 야. 메시가 진짜 많이 나와. 데헤아도 많이 나오고. 워커. 메시가 잠깐 사이에 1,000만원이 떨어졌어. 그 다음에 요거, 이거는 EP 패키지를 샀기 때문에 요거는 4장밖에 없습니다. 코스타, 투레. 은근히 보라반짝 나오네요. 좋아. 말디니. 야, 지금 CP 패키지는 잘 나온다. 이거 CP 패키지 살짝 확률 조정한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 CP 상위권 애들 가격 좀 떨굴라고? 그리고 아까 여기서 마라도나를 정말 말도 안 되게 대박 터졌는데 우리 호경이도 대박이 터질 수 있을지 한번 한 장 한 장 가보겠습니다. 최진철. 이거 모두 개봉 갈래? 5장부터 모두 개봉 가자. 한 장 한 장 까보고 5장 남았을 때 모두 개봉 가볼게요. 여기서 모두 개봉. 투레 좋고, 우리 태영이 형, 긱스, 남일이 형, 남일이 형도 많이 나온다 오늘. 융베리, 융베리까지 지금 한 40억 정도 먹었네요. 그리고 요거, 그래 여러분들 이게 정상이야. 아까 나로가 너무 말도 안 되게 떠가지고 지금 분위기가 좋아야 되는데 더 속상해지고 있어. 마지막에 마라도나가 뜨던가. 요거는 한 장 한 장 가보겠습니다. 한 장 한 장. 라모스 나쁘지 않고요. 두 번째 졸라. 조금 아쉬운데 뭐 총 얼마 정도 산 거면은 뭐 순수 금액으로 따지면 거의 25만원 정도 현질한 거거든요. 25만원 현질해서 44억 먹었습니다.